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짠! 예쁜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슥슥이는 오늘 짠! 이렇게 초록색깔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먼저 모자를 이렇게 색깔이 보이는 면을 그대로 두고요. 이렇게 십자로 접어주세요. 쓱쓱 쓱쓱 펼쳐서 다시 반대로 쑥쑥 쑥쑥. 자, 되었죠? 이 상태에서 한 3분의 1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 칸에 3분의 1 정도만 옆으로 이렇게 옆부분을 접어줄게요. 쓱쓱. 자, 반대쪽도 가운데를 중심으로 3분의 1 정도, 이 정도 쓱쓱 쓱쓱 접었어요. 자, 그리고 벌려지는 부분은 이쪽입니다. 자, 양쪽을 이렇게 아래로 세모나게 내려접기를 해주세요. 짠짠. 되었죠? 그럼 여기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벌려서 이렇게 옆으로. 자, 이쪽도 똑같이요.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짜잔. 짠! 친구들, 집이 두 개 나왔나요? 자, 되었죠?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짠! 자, 여기서 여기 접었는 부분을 일단 이렇게 한번 접어서 위쪽으로 살짝만 접어서 표시선을 먼저 만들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거의 반을 위로 이렇게 펼쳤다가 다시 접으세요. 짠! 됐죠? 그리고 위에 한 장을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는데 주의할 점 뭐냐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있죠? 여기 요 간격 너무 딱 안 붙여도 돼요. 조금 슥슥이는 있죠? 여기 조금 간격이 너무 딱 붙이지 말고 이 정도? 왜냐하면 바로 짠! 한 번 더 넘길 거기 때문에 너무 딱 붙이면 이게 이렇게 넘기가 조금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양쪽 모서리 윗부분 삼각형으로 작게 작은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서 모서리를 뾰족했던 부분을 없애줄 거예요.
짠! 아니, 벌써 모자가 완성됐네. 어때요? 멋진 모자가 완성됐죠? 자, 우리 친구들 너무 모자가 심심하면 짜잔! 이렇게 친구들이 리본을 만들어서 모자 옆에 이렇게 쫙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너무 귀엽고 깔끔한 모자가 완성됐죠? 슥슥이와 모자 만들기 끝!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